이게 어떻게 채워넣는 거냐면, 예를 들어 grammar 문법이 있으면 어, 이게 이번 진도, 이번 주 진도, 그러니까 시월 이십이일, 시월 이십육일부터 진도가 칠 과, 그리고 이 주 전에 육 과, 그 전 진도가 오 전인데, 오 과인데, 어, 월요일, 그러니까 예를 들어 오늘 월요일이라면은 칠 과를 오전에 다섯 번, 오후에 다섯 번, 칠 과 다섯 번, 육 과 세 번, 오 과 한 번. 오후에도 똑같이 칠 과 다섯 번, 육 과 세 번, 오 과 한 번. 그렇게 하면은 칠 과는 하루에 열 번. 이거를 오, 오 일 동안 하면은 어떻게 되냐? 그러면 칠 과를 일주일에 오십 번 읽고 육 과는 삼십 번, 오 과는 당연히 열 번. 이거를 이 주를 하면 어떻게 되냐 하면 백 번을 읽고 육십 번을 읽고 이십 번을 읽게 됩니다. 그러면 백 번만 읽으면 어떤 진도든지 다 외울 수 있다. 이거는 제가 군대에서, 어, 계속 해보니까 일주 이렇게 오십 번을 읽으면은 생각보다 잘 안 외워지더라고요. 그래서 백 번을 해보자. 두 번을 해서, 그러니까 이 주에 백 번을 읽는 겁니다. 그러면 백 번 읽으면은 다 외워지더라고요.